마스터즈리그 시즌 6 8강 2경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선수입니다. 프로스태프에서 나온 흑광왁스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전 고체왁스 우승자였죠. 과연 얘가 어디까지 갈지 한번 봅시다. 두 번째 선수는 오토그루밍의 빈티지왁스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 처음 출전했는데 생각보다 쓸만해요. 과연 얘가 흑광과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봅시다.
자, 지금 테스트를 시작했는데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이 두 제품은 여기서 만날 애들이 아니에요. 4강전이나 결승전 거기서 만났어야 되는데 조금 일찍 만난 느낌?
먼저 흑광부터 발라볼게요.
자, 뚜껑은 이런 식으로 따시면 되고요.
왁스의 사이즈는 어플리케이션보다 약간 큰 사이즈고요.
왁스를 반바퀴만 딱 돌려서 발라볼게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빈티지 왁스도 발라볼게요.
빈티지는 요거 뚜껑 따는 거 하나 좀 줬으면 좋겠어요.
왁스의 사이즈는 어플리케이션이 딱 들어가는 요 정도 사이즈고요.
얘도 역시 반바퀴만 딱 돌려서 잘 발립니다. 얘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요 작은 데 발라봤을 때는 흑광보다는 빈티지가 조금 더 라이트하게 굉장히 가볍게 발립니다. 이 상태로 10분 있다가 닦아볼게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꼭 10분으로 하지 마시고요. 상태를 보시면서 하세요. 저는 일단 10분 기준으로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 빠르게 또 느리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0분 지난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먼저 흑광입니다. 얘는 건조가 좀 많이 된 모습이죠. 이런 느낌이고요. 빈티지입니다. 얘도 흑광하고 비슷하긴 하지만 흑광보다 약간 건조가 덜 된 그런 느낌이에요. 바로 닦아볼게요.
먼저 흑광 왁스입니다. 얘는 나 10분 정도 놔두니까 빡빡해요. 닦는데 조금 힘이 듭니다. 그리고 한 번에 깔끔하게 그렇게 닦이진 않습니다. 그런 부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약간 빡빡한 느낌.
그리고 빈티지 왁스입니다.
빈티지는 확실히 흑광보다는 잘 닦입니다. 같은 10분을 놔뒀다는 가정하에 얘가 더 부드럽게 닦여요. 일단 큰 데다가 발라볼게요. 자, 이 패널은 저번주에 작업했던 패널입니다. 이쪽이 불손 하이브리드, 이쪽이 칸가루 프리미엄입니다. 발수 상태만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저번 주에 PB 테스트까지, 약품 테스트까지 끝난 패널입니다.
아무래도 칸가루 쪽에는 거의 친수화가 됐다고 보여지고요. 하이브리드 쪽은 그래도 발수가 남아있네요. 좀 차이점이 보이시죠?
자, 요 정도입니다. 칸가루는 상당히 친수화가 많이 진행됐죠. 자, 그러면 오늘 테스트 바로 진행합니다.
자, 오늘 8강 2경기 테스트 환경은 온도 28도에 습도 56%입니다. 테스트 전처리는 항상 하는 것처럼. 그리고 전처리하고 이 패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시즌 끝날 때마다 클리어 코트를 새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처리 끝났습니다. 왼쪽에 흑광 한번 발라볼게요.
자, 패드에 묻어있기 때문에 살짝만 돌려서 발라도 이 정도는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습니다. 여러분도 왁스 바르실 때는 절대 두껍게 바르시면 안 돼요. 얇게 펴 발라야 작업이 편합니다. 두껍다고 해서 걔가 성능이 더 좋아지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닦아내야 되는 부분이 많아지는 것 뿐입니다. 최대한 얇게 이렇게 발라주세요.
오른쪽에는 빈티지 왁스 발라볼게요.
자, 빈티지도 마찬가지로 빈티지 왁스 같은 경우에는 흑광 왁스보다는 기름진 느낌은 없어요. 굉장히 라이트한 느낌이고 패드가 이제 어플이 굉장히 부드럽게 밀립니다. 요거는 작업해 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아실 겁니다. 얘는 굉장히 편하게 잘 발립니다. 자, 이 정도 하면 왁스 바르는 거 끝입니다.
자, 이렇게 흑광 왁스, 빈티지 왁스 발라봤는데 발리는 그 느낌 있죠. 어플이 쫙 나가는 느낌은 빈티지가 조금 더 부드럽긴 한데 뭐 그거 가지고 점수 차이를 줄 정도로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둘 다 작업하기가 수월합니다. 굉장히 쉽게 쉽게 잘 나가요. 그리고 얘들 10분 있다가 닦아볼게요.
이게 왁스라는 게 닦는 시간도 환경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뭐 이 왁스는 몇 분, 저 왁스는 몇 분 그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자, 10분 지난 상태입니다. 한번 볼게요. 흑광 왁스는 상당히 건조가 된 모습이고요. 빈티지입니다. 빈티지는 흑광보다는 확실히 잘 닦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두 제품의 표면의 느낌은 차이가 있어요. 먼저 흑광부터 바로 닦아볼게요.
흑광 왁스 같은 경우에는 뭐 닦이는 거 크게 문제가 없지만 이 버핑 타이밍을 조금 놓치거나 조금 두껍게 발리거나 하는 경우에는 잔사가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테스트에서 잔사가 조금 생겼어요. 어떤 느낌인지 요거 다 닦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닦고 있는데 그냥 기름기가 조금 번지는 느낌 있죠. 그래서 조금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리고 잔사가 남을 수도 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닦고 있는데 이게 기름기가 계속 표면에 남아있는 느낌이라 조금 여러 번 닦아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흑광 닦았는데 일단 닦을 때도 약간 빡빡하고요. 얼룩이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보면 깨끗한 것 같지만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요런 자국 있죠. 지금 제가 굉장히 빡빡하게 했는데 어플 지나간 요런 게 남습니다. 요런 자국이 남은 경우에는 다시 왁스를 발라서 닦으면 깨끗하게 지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귀찮다는 거. 빈티지 바로 닦을게요.
자, 빈티지는 지금 제가 흑광을 먼저 닦고 영상도 찍는다고 한 15분 정도 된 상황입니다. 얘는 큰 스트레스 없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얘는 닦는 것 같고 크게 스트레스 받는 그런 제품은 아닌 듯 편하게 잘 닦입니다.
얘는 잔사 같은 거 안 남고 굉장히 잘 닦여요. 제가 최대한 세팅을 해서 한번 차이가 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흑광입니다. 잔사 같은 게 보이시죠? 얘는 빈티지고요. 자, 이렇게 흑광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을 조금 더 지금보다는 빠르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놔둬놓고 하루 있다가 내일 테스트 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4일 월요일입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발라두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오늘은 9월 5일 화요일입니다. 얘들 slick 먼저 봅시다.
자, 둘 다 손으로 만졌을 때 뭔가 극강의 느낌은 아닌데 괜찮아요. 이 정도면 상급 왁스의 slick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얘들 10도에서 잘 미끄러지죠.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얘들 slick각 10도에서 아주 잘 미끄러져요. 그래서 손으로 만졌을 때 미세하지만 빈티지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듭니다. 얘들 물 뿌려서 시팅을 한번 볼게요.
자, 고체왁스 할 때 요때 가장 기분이 좋죠. 시팅 좋은 애들은 정말 물방울이 표면에 많이 안 남고 쭉 미끄러지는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둘 다 물방울이 그렇게 표면에 많이 남아있는 그런 스타일 아니죠.
자, 아래쪽 부분이 아무것도 안 바른 부분 이렇게 물이 내려가면서 물꼬리를 쫙 남기죠. 하지만 요 흑광이나 빈티지나 둘 다 그런 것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내려가면서 뭔가 이물질 남기는 거 없죠? 빈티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게 물방울이 흘러내립니다. 송풍기를 한번 불어볼게요.
자, 실제 바람이 얼마나 잘 날리는지. 자, 먼저 흑광은 좋습니다. 얘는 물방울이 바람에 밀리는 게 느껴집니다. 얘도 마찬가지. 얘도 좋아요.
요 두 제품 다 송풍기로 볼 때 3번 만에 깔끔하게 날아갑니다. 둘 다 좋아요. 그럼 초기 발수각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어제 발라두고 하루 묵혀둔 시편. 먼저 흑광왁스입니다. 미트질 안 했을 때 104.3도, 조금 아쉬운 수치네요. 그리고 빈티지왁스 108.9도. 얘는 오늘 좀 잘 나왔네요. 빈티지왁스 같은 경우는 저번 1차전 때 106도인가 그렇게 나왔을 겁니다.
자, 얘들 미트질 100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여러 번 하지만 테스트 할 때마다 뭐 항상 똑같은 발수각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날의 온도나 습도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작게는 한 2, 3도 정도, 많게는 5도 이상 그렇게 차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발수각 제로 갑시다.
먼저 빈티지 미트질 100번 했을 때 99.2도, 조금 떨어졌죠. 한 10도 정도 떨어졌네요. 그리고 흑광은 미트질 100번 했을 때 101도, 얘도 조금 떨어졌고요.
자, 미트질 100번 더해서 200번 가겠습니다.
자, 계속 미트질 해봅시다. 얘들이 오늘 얼마나 버틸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눈으로 봤을 때는 좋습니다.
둘 다 깨진 모습 전혀 안 보입니다. 한번 재봅시다.
자, 미트질 200번 했을 때 흑광은 99.7도, 잘 버티고 있고요. 그리고 빈티지는 98.6도, 뭐 흑광이나 빈티지나 요 정도면 거의 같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미트질 100번 더해서 300번 갈게요.
자, 또 미트질을 합니다. 이거 영상 찍으면 하루 종일 이거만 하고 있어요. 자, 미트질 300번까지 했고요. 괜찮죠? 예. 뭐 어떤 면에서 뭔가 깨졌다는 그런 느낌은 그렇게 들진 않아요.
자, 제로 갑시다.
자, 봅시다. 먼저 빈티지 미트질 300번 했을 때 98.1도, 뭐 큰 변화는 없네요. 그리고 흑광 미트질 300번 했을 때 97.1도, 얘도 아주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트질 500번 더해서 800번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미트젤. 얘 두 제품 다 이렇게 미트로 인한 물리적인 터치에 대한 내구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누가 안 좋다라고 얘기하기 힘들 만큼 둘 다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 자, 한번 봅시다. 먼저 흑광 미트질 800번 했을 때 95.6도고요. 1차전보다 조금 떨어졌네요. 그리고 빈티지는 미트질 800번 했을 때 96.5도. 둘 다 거의 비슷합니다.
다음은 얘들 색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들 색감 비교입니다. 요 정도 차이가 나고요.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해요. 자, 오른쪽이 아무것도 안 바른 거고 왼쪽이 흑광을 바른 겁니다. 색감의 차이가 좀 있죠. 쭉 올라가서 오른쪽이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거, 왼쪽이 빈티지입니다. 지금 딱 눈으로 봤을 때는 빈티지가 조금 더 색감이 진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흑광도 괜찮네요. 둘 다 비슷합니다. 이런 색감 부분은 분명히 바른 데와 안 바른 데는 차이 있지만 바른 애들끼리는 그렇게 차이를 잘 못 느끼겠어요. 둘 다 같은 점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지를 한번 뿌려봅시다.
자, 먼지 테스트에서 흑광이 항상 조금 문제가 됐었죠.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송풍기로 불었습니다.
자, 먼지 뿌려봤습니다. 지금 딱 봤을 때 이쪽 흑광이나 빈티지나 지금 빈티지가 조금 더 먼지가 많은 그런 느낌이죠. 여기는 아무것도 뿌리지 않은 곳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 빗물이 내리는 상황을 가정해서 물만 한번 뿌려볼게요.
자, 물을 조금 뿌리면 물만으로는 이런 먼지들이 씻기진 않습니다. 이건 어떤 제품을 가져와도 상황은 똑같더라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물만 뿌렸을 때는 큰 알갱이들은 씻기는데 작은 알갱이들 여전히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부터 한 가지 더 추가할게요. 고압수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 셀프 세차장 가서 세차를 한다는 상황이죠. 이렇게 거의 변화가 없어요. 고압수로 하든 그냥 물로 하든 이런 먼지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미트질을 해야죠.
자, 지금 고압수는 우리가 뭐 세차하는 정도의 압으로 뿌렸어요. 얘들은 약품으로 하고 미트질로 해야 날아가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럼 약품 테스트 계속 진행할게요.
이렇게 PB를 열심히 뿌려주고요.
자, 1분 있다가 씻어 보겠습니다.
PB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알칼리 세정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PB를 차체에 이렇게 다이렉트로 때릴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굉장히 묽게 희석해서 쓰는 경우는 있어도 이런 경우는 없지만 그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씁니다. 지금 뭐 PB로 이렇게 약품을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두 제품 다 먼지를 좀 먹고 있네요. 아, 이런 거 안 좋습니다.
지금 세척해봤는데 둘 다 먼지를 좀 잡고 있습니다. 일단 물기 제거하고 한번 새로 볼게요. 지금 먼지 뿌리고 물로 한 뿌리고 고압수로 한 뿌리고 PB로도 한 뿌린 상태입니다. 흑광은 먼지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 게 보이죠? 깨끗하게 씻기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빈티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빈티지도 먼지를 상당히 잡고 있는 그런 타입이에요. 자, 얘들 PB 한번 더 때려 볼게요.
우리가 고체 왁스를 작업하면 많이 해보신 분들은 딱 그 느끼는 게 있죠. 어? 왜 이래, 정전기인가? 먼지가 왜 이래 차체에 많이 붙지? 뭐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죠. 그게 정전기 문제도 있고요. 근데 정전기는 금방 없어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단 초반에 그리고 중반에 붙었던 먼지들이 빗물이나 어떤 세차할 때 좀 씻겨야 되는데 이렇게 먼지를 물고 있는 경우가 있죠.
지금 얘 둘 다 발수는 괜찮은데 먼지가 안 떨어지는 그런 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한 PB 한번 더 때려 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해놓고 1분 있다가 씻어 보겠습니다. 자, 1분 지났고요. 지금 이 흑광도 그렇고 빈티지도 그렇고 먼지 관련해서는 점수를 좋게 줄 수가 없네요. 예. 자, 하지만 뭐 발수 부분에서는 흑광은 아직 짱짱히 살아있고요. 빈티지는 타격을 좀 입긴 입었어요.
마지막 한 방 더 때려 볼게요.
자, 요번에 PB 때리고 10분 있다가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확실히 뭐 흑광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제품과 붙어도 이 케미칼에 대한 내구성은 얘를 따라올 제품은 아직까지는 못 본 것 같아요. PB를 아무리 때리고 뭐 산성을 때리고 알칼리를 때리고 해도 얘는 약품에는 엄청 잘 버팁니다.
지금 빈티지가 이게 미트질에는 잘 버티는데 약품에는 조금 약한 모습, 친수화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끝내고 결과를 보러 갑시다. 결과입니다. 먼저 위쪽이 프로스테프 흑광 왁스, 아래쪽이 오토 그루밍 빈티지 왁스입니다. 얘들 둘 다 가격은 2만원 이하이기 때문에 같은 가격 4.5점을 줬고요. 발림성 둘 다 바르는 거 가지고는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제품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두 개 중에 뭐가 더 조금이라도 편하냐 하면 빈티지가 조금 더 부드럽게 발리긴 해요. 하지만 그게 점수 차이를 줄 정도는 아니고요. 닦임성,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빈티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무리 없이 잘 닦였고요. 흑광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렇게 닦고 나서 잔사가 남았죠. 이렇게 잔사가 남아버리면 얘를 지우는 방법은 이 왁스를 다시 발라서 그 잔사 있는 부분을 왁스로 왁스를 녹여서 다시 닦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깨끗하게 돼요. 저번에 1차전 때는 잔사까지는 없었는데 이번에는 잔사가 좀 생겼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점수를 4점을 줬습니다. 이런 부분 조금 아쉽죠. 초기 발수각 이번에 흑광은 104도가 나왔어요. 105도 이상이 4.5점인데 얘는 0.7도 차이로 4점입니다. 빈티지는 108.9도로 4.5점입니다. 그리고 슬립각은 둘 다 10도에서 아주 잘 미끄러졌고요. 그리고 시팅 둘 다 시팅 좋아요. 괜찮아요. 내구성 그래프 보고 설명드릴게요. 자, 내구성 그래프입니다. 먼저 흑광 왁스부터 볼게요. 흑광은 초기 발수각이 이번에는 104도가 나왔고요. 미트질 100번, 200번, 300번, 800번 했을 때 95.6도입니다. 전체적으로 요게 1차전에 했던 그래프고요. 요게 2차전 그래프입니다. 전체적으로 조금씩 발수가 떨어지는 그런 모습 보이죠. 하지만 내구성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빈티지 왁스입니다. 빈티지 오늘 초기 발수각 108.9도 잘 나왔고요. 하지만 미트질 100번, 200번, 300번 했을 때 미트질 100번 했을 때 조금 확 깎이는 그런 모습 보이고요. 일단 조금 깎인 다음에는 어느 정도 끌고 나가는 그런 모습 보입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96.5도로 끝났고요. 빈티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1차전보다는 지금 8강전 때 발수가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 보이네요. 흑광과 빈티지 그래프 합쳐놓으면 이런 모습입니다. 초기 발수는 조금 차이 났지만 나머지 내구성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흑광이 내구성 깡패였는데 빈티지도 굉장히 잘 버티네요. 그래서 내구성은 둘 다 3.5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먼지 부착성, 이 두 제품의 가장 아쉬운 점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흑광이야 먼지가 뭐 좀 잘 붙는 걸로 다 알고 있었는데 빈티지도 흑광 만만치 않게 먼지 부분에서는 아쉬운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둘 다 3점을 줬고요. 내화학성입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흑광이 확실히 좋네요. 하지만 뭐 빈티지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흑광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약품에 대한 내구성은 조금 떨어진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피막감, 솔직히 피막감은 이 고체왁스 제가 쭉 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제가 막눈인가? 본다고 보는데도 이게 뭔가 차이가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구분을 이거는 좋아, 이거는 아닌데 뭐 그런 느낌이 들진 않아요. 하지만 둘 다 색감을 좀 진하게 만들어준다는 거. 총점입니다. 폴스테프 흑광왁스 총점 43점이고요. 오토그루밍의 빈티지왁스 총점 43.5점입니다. 이 0.5점 요 차이로 마스터즈리그 8강 2경기 승자는 오토그루밍의 빈티지 왁스로 하겠습니다. 자, 흑광왁스가 떨어졌는데 이거 정말 아쉽습니다. 이 테스트에 제 감정을 실으면 안 되지만 전 흑광왁스 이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거 어쩔 수 없습니다. 흑광왁스 같은 경우에는 작업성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었고요. 그리고 헤이즈가 발생한다는 점, 그리고 먼지를 조금 먹고 있다는 그런 단점은 있죠. 어쨌든 아쉽게도 떨어졌습니다. 0.5점 차이 정말 아쉽긴 하네요. 빈티지 왁스입니다. 이 제품 저는 처음에 그렇게 기대는 하진 않았어요. 카나바 베이스의 빈티지라고 하니까 그냥 우리 느끼기에 카나바에 뭐 천연 오일 들어가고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가 빈티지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얘가 어디까지 갈지 한번 봅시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